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부터 육십육 절입니다. 주님의 바른 판결. 주님, 그 깊디 깊은 구덩이 밑바닥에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못들은 체 하지 마시고 건져주십시오 하고 울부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 원한을 풀어주시고 내 목숨을 건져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가 당한 억울한 일을 보셨으니 내게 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나를 치려는 그들의 적개심과 음모를 아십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그들이 나를 두고 하는 모든 야유와 음모를 들으셨습니다. 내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헐뜯고 모함합니다. 그들은 앉으나 서나 늘 나를 비난합니다. 주님, 그들이 저지른 일을 그대로 갚아주십시오. 그들의 마음을 돌같이 하시고 저주를 내려주십시오. 진노로 그들을 뒤쫓아 주님의 하늘 아래에서 살 수 없게 하여 주십시오. 오십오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해설입니다. 예레미야는 깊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경험을 고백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과거 극한 고통과 절망 속에 있었음을 구덩이에 빠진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구덩이는 구약 성경에서 죽음과 심판, 절망을 상징하는 이미지로 자주 등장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처한 이 절망의 상황이 죽음과도 같은 것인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또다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을 드러냅니다. 특히 오십칠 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격려는 그의 절망 속에서 위로와 힘을 주는 결정적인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즉각적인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나타내며 과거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신을 돌보신다는 신뢰를 다시금 드러내는 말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변호해 주셨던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정의를 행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십팔 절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옳은 판결을 내려주셨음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구원자로 묘사하며 그분이 과거에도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신 분이시기에 현재의 고난 속에서도 공의로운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그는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의 적대심과 음모를 하나님께서 모두 아시니 이를 간과하지 마시고 정의를 실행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 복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신뢰를 반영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길 바라는 예레미야의 간절한 소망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을 향한 원수들의 조롱과 음모를 하나님께 상기시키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요청합니다.
육십일 절부터 육십삼 절에서 그는 원수들이 자신을 모욕하고 험담하며 음모를 꾸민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다 아시니 이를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구절들은 고통받는 의인이 하나님의 공의를 호소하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예레미야는 원수들의 조롱과 악행을 하나하나 나열하며 그들이 자신을 향해 계획한 악한 일들을 하나님께 보고합니다. 더 나아가 원수들에 대한 직접적인 저주를 요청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에 따라 보응하시고 그들을 하늘 아래에서 멸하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는 원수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예레미야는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과거의 경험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확신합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정의로운 판단을 기다리며 자신의 원수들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러한 과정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정의를 바라는 신앙인의 중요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억울한 상황이나 부당한 고통을 겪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정의를 실행해 줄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직접 복수하려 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맞닥뜨린 부당한 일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을 구하고 인내해야 합니다.